유리처럼 흩날려라.
도망갈 생각 마. 발밑을 조심해.
다? 끝내도 되겠군요.
바람이 불고 있어.
실례할게. 도망칠 수 없어.
진군하라! 기선제압이다.
부숴버려! 사람 잡는 오니가 왔다고. 투! 차! 타! 너로 정했다. 니의 왕이 행차하신다. 모두 비켜! 차! 타! 헛! 부숴버려! 투! 묘와!
고용 간파.
안전거리 확보 조합.
내가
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. 그렇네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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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벌의 빛.
불타올라라! 이깟 상처 따위.
63080 바람 유닛 흡착력 테스트 치료식.
무념 단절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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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!
야, 자, 통통 튕겨라.
내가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 앗!
전부 터뜨릴 거야. 너무 아파.
고용 간파.
일어나라. 앗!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 바람을 타고
총 공격을
뜨끈뜨끈하지? 말이 안 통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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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벌의 빛.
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. 앗!
내가
누룽지야, 불을 뿜어라. 사부의 창.
무념 단절.
튀어라 특제.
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 제우유홍 되어라.
무상의 바람 복제 6308. 통통 튕겨라 화력 전개. 응? 응. 날 만만하게 보지 마. 술타령한테.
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 즉시 성급 빗줄기를.
흡착력 테스트 6308식 바람 유닛 7호식 슈퍼바람. 통통 폭탄 쾅쾅 벌컥. 응? 응? 자! 응. 반성하라고.
고화신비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 되어라.
6308식. 자. 예.